추억이 지금은 음, 진짜 가슴속에 꼭 맺혀 있는 것 같고, 진짜 말하고 싶었던, 그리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인사도 못하고 와서 좀 음, 많이 미안하고요. 앞으로 다시 만난다면 진짜 하지 못했던 그런 이야기들을 진짜 <clears throat> 다 하고 싶어요. 통일된다면 다시 꼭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 와가지고요. 집에서 첫날 저녁에요. 잠이 안 와서 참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네, 고향 생각이 많이 나가지고요. 시를 썼는데 음, 나의 고향은 어디, 나의 행복은 여기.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여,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이여, 소리쳐도 들을 수 없는 나의 고향 땅이여. 나의 고향은 어디, 나의 행복은 여기. 자유를 찾아온 나의 행복함. 이 땅에서 울리는 커다란 함성소리. 행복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여. 나의 고향은 어디, 나의 행복은 여기. 그 자다가도 생각나고요. 그 꿈, 꿈속에도 아빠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참 그럴 때마다 어, 꿈인지 이렇게 <clears throat> 진짜 현실 속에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어, 밥 먹다가도요. 문득 생각나고 진짜 아무 때도 아빠가 없으니까 참 음, 나 자신이 외롭고요. 어, 부모 있는 자식들, 아빠 있는 자식들 보면 많이 아, 정말 부러워요.
그리움의 시간들이 흘러갑니다. 축제의 날, 열심히 뛰지 않으면 감자 전분으로 만든 늪에 빠지는 게임입니다. 모두가 최선을 다해 뜁니다. 처음 북한을 탈출해서 달려왔던 그때도 이렇게 쉼없이 달렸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는 웃음 대신 잔뜩 겁먹은 표정들이었을 겁니다.
계속 계속 계속. 자, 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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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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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삼 초.
이곳에 와서 비슷비슷한 삶의 무늬를 가진 인연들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서로에게 산이 되어주는 기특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가진 어둠을 역전시키는 것은 오직 관심과 사랑뿐입니다.
지금 고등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 마음의 상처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 많죠. 예. 하지만 아, 아픈 상처가 아, 모든 또 고통이 자기 삶에 다 방해만 되는 건 아닙니다. 그거를 극복하고 이겨낸 경험이 앞으로 살아갈 세상을 또 이겨낼 수 있는 아, 좋은 약이 될 수도 있거든요. 더 이상 이 사회에서 자기가 아, 고립되어 있거나 또 외로운 존재만은 아니라는 거, 그런 걸 알게 되는 것이죠. 조금씩 조금씩. 예.
가족들에게 학교 생활을 공개하는 한겨레의 밤입니다. 학교에 보내놓고 걱정하고 궁금해할 가족들을 위해 일 년에 한 번씩 이런 시간을 마련한다는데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겨레 밤 사회를 맡은 이평입니다. 大家好，我是今天한겨레晚会主持人李平。
신입생들 인원이 많은 관계로 신입생 소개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The music makes me sad. I stop to listen when you start to sing.
네, 다음으로는 사월 생일을 맞은 한겨레 가족들의 생일 축하식이 있겠습니다.
나고 자란 북한이 아닌 남한에서 맞는 생일이니 얼마나 더 특별한 기분이 들까요? 개중엔 한 번도 제대로 생일을 챙겨본 적 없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오늘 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족들과 좀 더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입니다.
일로 와, 가자.
저 쌤 찾아야 기다려가지고. 쌤 오시고 계신데? 네, 안녕.
얼마 만에 만나신 거예요?
우리요? 한 달 만이요. <laughs>
많이 보고 싶으셨겠다.
보고 싶지요? 집에, 집에서 같이 키웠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여기 와서 적응하기 호란데 와서 적응하면 우리도 마음 놓고, 또 우리도 또 애들 여기 가, 뭐 데려다 놓고 또 마음 놓으니까 우리 또 우리 또 마음대로 또 할 수 있고 걱정 없이 해줬습니다.
저희 누나예요.
진짜?
이쁘죠?
어.
저희 어머니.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
아이고,
한번 뜯어봐요.
세탁기 다 있네.
여자 기숙사는 이렇게 침대 이 층.
여기는 여러 명 사용하네요.
네.
오, 대박. 엄마 완전 좋아.
남자 기숙사는 맨 바닥인데 여자 기숙사는 좋아요.
어,
아, 그렇구나.
우와, 거울도 있어, 이렇게.
마음껏 꿈을 펼쳐야죠. 북한에 있을 때는 뭐, 뭐 없어서 뭐 먹지 못하고 정말 공부도 뭐 마음대로 하지도 못하고 여기 와서야 왜 못하겠어요. <laughs> 해야죠. 열심히 해야죠.
구경, 구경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남한 생활에 적응하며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부모들의 바람은 오직 하나입니다. 자식들의 가슴 속에 수시로 부는 세찬 바람이 어서 잦아들기를.
왜 그럴까요?
한겨레 학교에 신입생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여기서 생활해가지고 나는 여기서 졸업하겠다. 졸업 후에 뭐 대학을 가겠다. 또는 뭐 직장 생활하겠다. 그러면 여러분 선택에 따라서 할 수 있어. 왜? 여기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금요일까지, 금요일 아침에 이제 학력 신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학력을 줍니다.
북한을 떠나온 사람들이 첫 삼 개월을 생활해야 하는 하나원에서 바로 왔거나 일반 학교나 타국에서 적응하지 못하고 온 학생들입니다.
아이들이 쟤는 뭐야? 뭐 이렇게 쳐다보는 거야, 너. 그러지 마. 뒤집을 필요 없어. 알았지? 혹시나 애들이 뭐, 뭐라고 그런 애들 없을 거야. 그지? 괜히 시비 걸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응? 자기들도 이 과정을, 여러분이 지금 생활하고 있는 이 과정은 현재 한겨레 중학교, 고등학교에 있는 학생들은 모두 다 겪었어.
일주일간의 체험 기간을 마치고 신입생들은 한겨레 학교의 교복을 입게 됩니다.
그때는 이제 경험해보지 못한 활동 같은 게 많고요. 그런 것도 이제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또 친구들, 새로운 친구들 만나는 거니까 좋은 이제 학교 생활을 <laughs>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말엔 집에 돌아가거나 외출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몇몇 학생들은 선생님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합니다. 더 이상 갈 수 없는 길은 철조망으로 가로막혀 있습니다.